첨단 산업 클러스터 인천 청라. 청라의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. 경쟁력은 경쟁률로 이어진다. 청라 더리브 티아모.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더리브 티아모의 경쟁력을 소개합니다. 제3연륙교를 통해 편리해질 공항 이용과 도시간 이동. 단지 앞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 7호선 연장 계획. 경인고속도로와 인천공항고속도로 등 서울을 잇는 교통이 곧 경쟁력. 강남까지 1시간대, 가산 G밸리까지 30분대. 서울 주요 오피스 상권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해집니다. 주거 대단지 밀집 지역으로 폭넓은 배후 수요를 자랑합니다. 단지와 인접한 IHP 도시첨단 산업단지와 일반 산업단지 등 구매력 높은 수요가 곧 경쟁력. 하나금융타운과 국제금융단지 등 청라의 빛나는 미래가치가 곧 경쟁력. 직원의 입장에서 생각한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설계와 힐링과 품격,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차별화된 외관. 고차원의 복지로 입주기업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다양한 특화 설계로 다방면으로 업무 효율을 높인 공간이 곧 경쟁력. 경쟁력 있는 산업단지의 조건, 그 조건은 모두 다 갖춰졌다. 청라 더리브 티아모.